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비디오를 보고 있다면 인터넷이 있다는 뜻입니다. 인터넷이 있다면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각자 한때 많은 노력 없이 온라인으로 안전하게 돈을 버는 꿈을 꾸었, 꾸었을 것입니다. 저는 지식과 경험 없이도 돈을 버는 트레이딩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디오를 시청하고 여러분 각자 인터넷에 액세스할 수 있는 폰이나 컴퓨터만 쓰며 집을 떠나지 않아도 꾸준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즐겁게 시청하세요. 먼저 거래 플랫폼에 등록해야 합니다. 링크는 설명에 있습니다. 등록하고 저를 따라 반복하세요. 이제 자금을 입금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려면 금융 섹션으로 이동하여 입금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 편리한 입금법을 선택합니다. 저에게 암호화폐입니다. 이 줄에는 입금액을 적습니다. 저에게 삼백 불입니다. 또한 입금 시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도 있습니다. 코드를 받으려면 설명에 있는 링크를 통해 저에게 메시지를 보내세요. 코드를 사용하려면 이 체크 표시를 클릭하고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합니다. 그 다음 계속을 클릭합니다. 제 신청 비용을 지불하고 돈을 입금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말 그대로 삼 분이 걸렸고 제 계좌에 돈이 입금되었습니다. 어, 그건 그렇고 삼백 불만 지불했고 사백오십 달러까지 왔습니다. 이것은 모든 입금액의 오십 퍼센트를 더해주는 프로모션 코드를 덕분입니다. 이제 거래로 돈을 버는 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트레이더 임무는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할 방향을 추측하는 것입니다. 거래를 시작하려면 이 두 개의 버튼만 사용하면 됩니다. 가까운 시 가격이 상승할 것 같으면 상승 버튼을 누릅니다. 일 분 후에 가격이 하락할 것 같으면 하락 버튼을 누릅니다. 가격이 어느 방향으로 갈지 결정하기 위해 트레이더는 차트를 사용합니다. 이 차트는 두 가지 보여줍니다. 첫째는 자산의 현재 가격이, 둘째는 과거의 가격이 어떻게 변경하는지입니다. 전체 차트는 일 분씩 캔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캔들은 자산의 가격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보여줍니다.
하나의 캔들은 타임 프레임 동안 형성됩니다. 기간은 일 분이라서 일 분 동안 하나의 캔들이 형성됩니다. 물론 거래하려면 기술적 분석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미 모든 것이 분석되었는데 왜 지금은 분석해야 할까요? 그러면 Investing 홈으로 이동하여 상단에 많은 수의 탭이 있고 기술 탭이 필요합니다. 거기에서 기술적 분석을 선택합니다. 이 페이지를 열려면 동화산이 표시됩니다. 필요한 동화산을 선택하려면 해당 동화산을 클릭해야 합니다. 동화산 목록 바로 아래에서 타임 프레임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분 단위를 고려하니 일 분 단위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도구는 특정 동화산의 현재 가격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오른쪽에 신호가 표시되는데 스트롱 셀을 보이면 일 분 하락 거래를 시작합니다. Strong buy 보이면 일 분 상승 거래를 합니다. 이러한 신호를 신뢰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첫째, 이러한 신호는 수많은 지표를 사용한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러한 지표는 많은 트레이더가 사용하니 실제로 잘 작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신호는 합리적이고 실질적인 것입니다. 그럼 이제 거래를 시작하겠습니다. 거래하면 승률 거래를 개선할 수 있는 몇 가지 조언을 제공할 것입니다. 유로 달러 신호가 스트롱 셀이라고 표시되어 브로커에 가서 거래를 시작합니다. 동화산을 선택하려면 이 탭으로 이동하여 검색에 필요한 동화산을 입력해야 합니다. 오티씨 표시가 없는 동화산을 선택해야 합니다. 신호는 매도라서 거래 금액을 백 달러로 설정하고 하락 거래를 합니다. 거래가 손실이 되면 백 불을 잃게 됩니다. 거래가 수익이 되면 팔십이 달러의 순이익을 얻게 됩니다. 가격이 더 오를 것으로 예상되니 거래 금액을 이백 달러까지 늘리고 보상을 합니다.
이 전략에서 보상을 자주 해야 하는데 가격이 예상과 일치하지 않은 경우가 종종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거래로 갔습니다. 가장 쉬운 상황은 아니지만 그런 위험을 감수하는 데 나름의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은 설명을 시작한다면 동영상은 사십 분 정도로 길어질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래 결과 분석, 기술적인 분석에 명확하지 않은 뉘앙스와 전략의 주요 상황을 텔레그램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또한 이와 같은 상황의 자세한 분석과 정확한 거래 신호를 찾을 수 있습니다. 링크가 설명에 있습니다. 동영상에 strong buy 신호가 보이면 브로커에 가서 일 분 상승 거래를 합니다. 그래서 거래 금액을 변경하고 거래를 하겠습니다. 저 움직임을 포착하고 거래가 큰 수익이 되었으니 다른 상황을 살펴봅시다. 에스디카드 strong buy 신호가 보이면 브로커로 이동하여 거래를 합니다. 이번에는 거래 백구십 불을 사용하겠습니다. 거래가 수익이 되어 백이십, 백이십일 불을 벌었습니다. 유로 달러의 스트롱 셀라는 새로운 신호가 표시됩니다. 브로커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거래 이백 달러를 사용하고 거래를 합니다. 신호 외에도 간단한 부차적인 요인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일반적인 움직임입니다. 하락 신호가 보이면 차트에서 일반적인 움직임이 하락하는 것을 확인하면 신호의 주인 확인입니다. 다른 확인 요소는 수준입니다. 수준은 가격이 반전을 시작하는 순간입니다. 이것은 수준입니다. 가격이 수준에 가까워지면 꼭 하락 또는 상승 신호가 보인다면 진입 시점을 확인하는 좋은 신호입니다. 어, 근데 설명하는 동안 우리 거래는 무사히 수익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포착한 훌륭한 움직임을 보세요.
이 전략 덕분에 잔액을 사백오십 불에서 거의 구천 불까지 거의 두 배로 늘 수 있었습니다. 이 전략에 대한 지식과 경험 거의 없다는 사실을 고려할 때 이것은 훌륭한 결과입니다. 어, 그거 그렇고 바이너리 옵션으로 돈을 버는 독특한 방법이 있는데 이를 카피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 여러분은 채권을 반복하고 저와 함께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설명의 링크를 또는 제 텔레그램 채널에서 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자금을 인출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인출을 왜 금융 섹션으로 이동하여 인출을 클릭합니다. 첫 번째 줄에 인출 금액을 쓰고 출금 팔백 불입니다. 그럼 다음 지갑 주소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확인 코드를 입력합니다. 계속을 클릭합니다. 최근 신청서가 성공적으로 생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세요.